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최원석 전 서울시 홍보기획관 발언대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어, 지난 이 년 동안 티비에스가 어떻게 망가졌는지 어, 예산 편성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파일을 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세훈 서울시장은 후보 당시에 어, 예산을 깎겠다, 예산 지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식의 발언을 한 바가 있고, 당선 이후에 실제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산을 삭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백칠십오억 원이던 티비에스의 출연금이 이천이십이 년 삼백이십억 원으로 오십오억 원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티비에스 폐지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이듬해는 더 많이 줄었죠. 팔십팔억 원이 줄어서 이백삼십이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구십삼억 원으로 백삼십구억 원이 줄었습니다. 아, 유월 일일 출연금 지원 자체가 이제 완전히 끊겨버렸고요. 구월 십일일 출연기관이 해제됐습니다. 홍보기획관님, 당시에 이렇게 수차례에 걸쳐서 티비에스 출연금을 삭감한 근거가 뭡니까?
저희들이 이십일 년 예산을 편성할 때도 삼백칠십오억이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이십이 년부터 삼백이십인데 원래 기본적으로 서울시의 편성액은 이백오십이억이었습니다.
네.
이게 시의회로 넘어가면서 시의회 심사 과정에 육십팔억이 정액이 돼서 삼백이십억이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 이백삼십이억을 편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백삼십이억을 편성하고 그 다음 해에 추경으로 부족한 부분은 칠십팔억, 삼억, 칠십삼억을 예, 전액 삭감됐죠.
세웠다가 전액 삭감했고요.
그 과정이 왜 이렇게 됐냐면, 예, 그 설명을 드리려고, 네.
네. 왜 이렇게 계속해서 해마다 줄여갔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처음에 그 독립법인화 되면서 독립법인이라는 거는 재정으로부터의 독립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취지에서 이십일 년부터 된 걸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예산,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재정적인 독립을 위해서 이렇게 예산을 줄이기 시작했다?
예, 지금,
재정적인 독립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칠십 퍼센트를 서울시의 출연금으로 충당하고 있고 상업 광고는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예산을, 재정을 독립적으로 충당할 수 있어요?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 경영 합리화를 위해서, 경영 합리화를 위해서 그 저희들이 주장을 한 거죠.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아니, 경영 합리화를 위해서가 아니고 지금 방통위에서도 상업 광고를 허가하지 않는 상황이고 칠십 퍼센트를 서울시 출연금에 의존했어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공익광고 같은 것들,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 협찬 같은 걸로 충당을 했어요. 칠십 퍼센트의 재정, 재정을 지원했었고 그랬는데 이걸 줄이면 어떻게 충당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 그걸, 예, 순차적으로 줄여나가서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 그게 지금 홍보기획관의 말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산 독립, 재정 독립을 위해서 서서히, 어, 재정 지원을 줄여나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네.
그와 다른 발언을 하셔서 제가 피피티에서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최원석 전 서울시 홍보기획관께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서울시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회의에서 한 발언을 저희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 예산이면 충분히 티비에스가 운영되겠다는 생각보다는 시의회에서 폐지 조례안에 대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액수를 준다는 것은 맞지 않다고 판단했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가 여기 담겨 있어요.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액수를 준다는 것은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예산을 삭감해야 된다. 폐지 조례안이 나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도록 예산을 대폭 줄여야 된다는 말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왜 그렇지 않습니까?
예, 지,
앞에서 지금 말씀하신 건 독립적으로 재정을 확보할 수 있도록 줄여나갔다라고 하는 건데 이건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지, 예, 그와 연계돼서 지금 시의회에서 지원 폐지 조례가 통과가 되지 않습니까?
네.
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폐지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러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그리고 시의회를 설득을 해야 조, 예, 예, 예.
그러니까 서울시 의회가 조례를 폐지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획관께서는 예산을 줄이고 문 닫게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폐지 조례안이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살리기 위해서의 자구책이었던 거죠.
아니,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도록 예산을 대폭 깎아야 된다라고 하는 취지의 말한 거 아닙니까?
아, 저거는 해석하기가 그런 해석으로 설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지금 무슨 그러면 해석을 하면 제대로, 제대로 해보세요.
예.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액수를 준다는 것은 맞지 않다.
예, 저때 표현이 좀 뭐 오해의 소지가 있겠지만 제가 하고, 제가 하, 예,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오해의 소지가 아니라
시의회에서 저, 뭐 원래 액수대로 그대로 갔다면 통과가 됐겠습니까? 칠십삼억 추가 경정 예산도 전액 삭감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서울시, 잠깐만요. 됐어요. 서울시 의회에서 어, 예산이 많은 상태에서는 통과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서울시 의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 어, 티비에스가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예산을 적게 해야 티비에스 그 관련 예산이 서울시 의회에서 통과될 수 있다라는 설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울시 의회에서 조례안을 폐지했기 때문에 정상 운영할 수 없도록 예산을 깎은 거예요. 이걸 다시 말씀드리면 결국 예산을 깎아서 티비에스를 길들이겠다는 그런 취지인 것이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시장 후보 당시에서부터 얘기했던 대로 예산을 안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뭐가 그렇지 않아요.
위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제가 저 예산을 편성하고 할 적에는 정말 티비에스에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예산을 주기 위해 하고, 예,
그런데 왜 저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티비에스 직원들 앞에서 저런 얘기 할 수 있어요?
그건 표현이 잘못된 부분입니다. 예.
그러면 티비에스 직원들 앞에서 당신들이 티비에스를 제대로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예산을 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서울시의회에서 폐지 조례안을 만들었기 때문에 정상 운영하도록 예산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예.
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더 이상 변명하셔봐야 소용이 없는 것 같고요. 자, 홍보기획관께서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생각하는 것처럼 김어준의 뉴스공장, 신장식의 신장개혁 이런 것들이 편향적이어서 어, 이것 때문에 예산을 줄여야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저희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편향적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편향적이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맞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래요? 네, 됐습니다.
방심위로부터 구십, 그때 구십이 건의 제재를 받은 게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김어준의 뉴스공장과 신장식의 신장개업이 지금도 계속 운영되고 있습니까?
한 프로그램이. 네.
방송 나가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네네.
언제 프로그램이 종영됐습니까?
이 기억으로 이십이 년 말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폐지됐고 폐지된 지 일 년 십 개월이 지났습니다. 김어준 씨도 떠났고 신장식 씨도 떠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아있는 티비에스 직원들이 김어준의 뉴스공장과 신장식의 신장개업을 제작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지금 제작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앉게 됐어요. 신장식의 신장개업, 김어준의 뉴스공장 때문에 티비에스를 폐국으로 몰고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선의의 우리 구성원들이 그런 이런 상황에 놓인 것은 정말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 제가 있을 적에도 조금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이, 작년에 오 개월이라도 연장을 시켰던 부분이 얼마나 힘든 부분이었던 부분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두 프로그램 때문에. 아니, 그것은 믿을 수 없는, 신뢰할 수 없는 발언입니다. 서울시 의회에서 폐지 조례안이 통과되니까 어, 많은 예산을 주면서 운영될 수 있도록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지금 티비에스 폐국에 어, 그렇게 어, 부정적인 것처럼 말을 하면서 얘기하는 것은 뭐 신빙성이 없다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예, 그냥 서울시 의회를 설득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됐습니다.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드릴게요. 제가 앞에서도 지적을 했었는데 티비에스가 서울시 미디어재단 티비에스로 독립할 때, 아, 방송통신위원회 허가를, 재허가를 받을 때 부과한 사항에, 아, 재정의 안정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서울시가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게 방통위 재허가 조건이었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재허가 조건을 따르지 않고 안정적인 재원 확보를 하지 않은 이유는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흔적을 지우기 위한 것입니까?
무슨 말씀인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건 아닙니까? 박원순 전 서울시장 당시에 재허가를 받았고 그 당시에 방통위 재허가 조건에 안정적인 재정 지원, 그리고 박원순 당시 서울시장은, 어, 방통위 재허가 기간인 최소 사 년 동안 안정적 지원을 서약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저는 행정공무원입니다.
네, 그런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들어와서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했습니까?
절대 그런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까도 말씀, 예.
네, 그렇게 된 거죠. 전임 시장의 공약을 뒤집어버린 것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전임 시장이 방통위에 재허가 조건으로 약속한 것도 뒤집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어, 결국에는 폐국으로 몰아간 당사자인 겁니다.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송원섭 전 티비에스 라디오 본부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본부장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티비에스 예산이 소진됐었나요? 그때부터 예산이 대폭 줄어서 제작비가 없었습니까?
네, 이십이 년 십일월이면 이강택 대표가 사의 표명을 한 즈음이었고요.
네.
그리고 시의회 티비에스 폐지 조례안이 상정되는 그 즈음이었기 때문에, 예.
네, 그 이후고 이천이십삼 년 제작비는 삼월에 이미 바닥이 난 상태였고.
네, 그리고 아까 그 팔십팔억 원에 대해서 제가 좀 한 말씀 드리면, 그 예산을 단순하게 감액되었다고 보실 것은 아니고 팔십팔억 원이 저희 티비에스 딱 제작비 수준입니다.
네. 네, 말씀하시죠. 음.
그러니까 인건비와 기본 운영 경비를 제외하고 제작비는 모두 삭감한 것으로 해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조금 전에 나왔던 최원석 증인이, 어, 티비에스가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액수를 준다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발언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예, 뭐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네, 결국에는 티비에스를 고사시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방송국이 운영되고 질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작비 지원이 필수인데 제작비 지원을 깎아버리면서 결국에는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도록 만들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거 아닙니까?
청취율 일 위 프로그램을 비롯해서 시사 프로그램 등 뭐 프로그램 제작하지 말라는 메시지로 저희는 받아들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송지연 위원장님하고 김별희 피디님 다시 한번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송지연 위원장님 그리고 김별희 피디님, 제가 어, 동료 민주당 서울 지역의 의원님들과 함께 지난 시월 일일 티비에스를 방문해서 간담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아, 당시에 티비에스 예산의 잔고가 일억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는데 그 이후 지금, 어, 보름 정도가 흘렀으니까 이 잔고가 더 줄었을 수도 있겠군요.
네, 아직 확인은 못했지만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티비에스의 역사가 삼십 년이 넘었는데 티비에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뭐가 있습니까? 어, 건물도 서울시의 이-, 건물을 임대하고 있고 올해는 임대료 연 오억 가운데 절반만 납부한 상태 아닙니까?
네. 사실 저희가 재단 독립화, 독립했을 때 자본금은 백만 원이고요. 현재 건물이, 저희가 사용하는 건물은 임대하는 건물이고요. 오억 정도, 연 오억인데 저희가 절반밖에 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지금 월 이억 정도인데요.
네.
오월부터 밀려 있고요. 그다음에
전용 회선, 전용 회선료, 송출비 이것도 지금 구월부터 연체 아닙니까?
네.
월 평균 사억 오천만 원을 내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네, 잔고가 일억밖에 당시 없었다고 했는데 이거 뭐 낼 수가 없는 상황이겠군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네, 지금 티비에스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닙니까? 뭐 방송 장비 정도?
네, 방송 장비가 전부입니다.
네.
왜 이렇게 티비에스가 엉망이 됐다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언론 탄압에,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의 첫 스타트였거든요. 아마 김어준의 뉴스 공장과 신장식의 신장개혁 등의 프로그램을 내리기 위해서 시작한 일인데 주체할 수 없이 폐국 상황으로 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별이 피디님, 아, 뭐 제작비도 대폭 줄고 이제는 완전히 뭐 제로가 돼버린 상태. 어, 오전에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도 삼십 년 가까이 방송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어, 뉴스를 할 수가 없고 프로그램도 제작할 수 없는 그 절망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어, 언제까지 프로그램을 제작하셨습니까?
어, 저는 사실은 한 일 년 정도 비제작 부서에 가 있다가 지금 다시 아침 프로그램을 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그 아침 프로그램조차도 지금 당장 시월까지 할 수 있을지, 십일월에는 방송을 할 수 있을지 정말 정말 소액의 제작비를 가지고 내부 아나운서가 진행을 하면서 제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시월 일일부터 특히 대폭적으로 프로그램이 줄었죠?
네, 저희가 그 전에는 그래도 주중에는 한 아홉 개 정도의 프로그램이 내부 아나운서 진행으로라도 이루어졌었는데 저희가 시월부터는 무급휴직을 들어가는 직원들도 있고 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하루에 단 세 개의 프로그램만을 생방송으로 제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합니까?
어, 그 시간들은 저희가 음악으로 비지엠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나운서 멘트나 디제이 멘트도 없이 그냥 음악만 어, 종일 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마저도 시월 삼십일일이면 끊겨야 되는 상황인가요? 뭐 완전 제작할 수 있는 인원들이 없고 해고당하는 거니까.
네, 지금도 현재 제가 오기 전에 작년 이맘때와 그리고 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그 티비에스 에프엠 제작실 인원을 비교를 해봤는데 작년 시월 같은 경우에는 에프엠 제작 피디가 스물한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었던 실 제작 인원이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여덟 명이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이 되면 그마저도 몇 명이 더 남을 수 있을지 장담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지금 직원들끼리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합니까?
어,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좀 타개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하는데 직원들은 지금 굉장한 절망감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참 쉽지 않습니다. 희망의 빛이 보여야 될 텐데 뭐 국회나 방통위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결국에는 결자 해지 차원에서 서울시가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상상이고 희망입니다만 어, 다시 정상화된다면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제작하고 있습니까?
어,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저희가 이십일 년도에 제작했었던 한강 작가님이 프로그램에 출연하셨었던 인터뷰 프로그램을 재방을 좀 해보고 싶어서 편집을 하다가 여기 왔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뭐 김어준 씨 출연료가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기 때문에 뭐 서울시 세금 받아서 다 거기다 쓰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만은 저희는 정말로 좋은 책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한강 작가님이 한, 노벨상을 받으신 한강 작가님 같은 분들도 나 여기 나가고 싶어요 라고 손들고 나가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을 제작하기도 했었었고요. 그리고 정말로 세계 유수의 그런 방송 페스티벌에 나가서 상 받는 프로그램도 정말 많이 제작을 했습니다. 서울 시민들이 소중하게 내주신 세금은 정말 그런 프로그램들을 제작하기 위한 공익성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쓰였다는 점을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저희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공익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더 많이, 더 질 높은 프로그램들을 만들 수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애타는 심정으로 정상화를 바라는 김별이 피디를 비롯한 티비에스 제작진들의 마음을 김태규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 그리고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들 꼭 챙겨 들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